안녕하세요, 높은산에입니다. 사월 십일일 목요일, 어, 오늘 또 열품종 올려봅니다. 남산관, 서반, 보름달, 금종, 천수, 어, 서반 생강, 봉, 봉치호피, 원명, 신라, 어, 조홍소, 어, 이렇게 오늘 또 열 분, 어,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요즘 난초 가격이 봄이 되니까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어, 요즘 난초 구하기도 힘들고, 어, 자주 자주 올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 죄송합니다. 어, 좋은 품종 많이 구하는 대로 자주 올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어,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번, 어, 일 번은 또 남산관 요 한쪽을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요 무늬, 요 호선도 요 잘 들어있고, 어, 요 또 좋은 품종을 또 이렇게 하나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난초는 아주 건강합니다. 우리 소장님이 요 직접 배양하시던 걸 또 한 촉 구매해 가지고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 남산관 한 촉 사이즈는 십일에 일 점 영, 십일에 일 점 영, 가격은 백삼십만 원입니다. 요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또 남산관 또 요 뿌리 사진 한번 틀어보았습니다. 어, 옆에 또 이렇게 호선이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우리 소장관님이 이건 호로 짝짝 잘 터지는 품종이라고 잘 안 팔려 그러는 거 그래도 억지로 또 하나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또 신화도 이렇게 또 잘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건강합니다. 어, 이렇게 좀 싱이 있는 뿌리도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요대로 가만둬도 됩니다. 이게 안, 안 잘라내고 싱은 싱 있는 대로 그대로 두셔도 되고요. 어, 벌브도 깔끔합니다. 이제 포이가 포이를 이렇게 안 벗기고 이렇게 포이를 다 이렇게 둡니다. 요 포이는 아주 중요한 요 포이 속에 다음 자마가 또 들어있기 때문에 요 포이를 홀라당 뺏기면 안 됩니다. 남산관 한초 어, 십일에 일 점 영, 가격은 백삼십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어, 요 이 번은 어, 우리 서반 난엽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어, 저는 단엽이라고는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우리 소장가가 요 산채를 해가지고 요 오랫동안 키웠나 본데, 어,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서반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산채 때부터 해가지고, 어, 이제 소장가님 배양 미숙으로 품종은 아주 좋아 보이는데, 어, 배양을 잘 못, 못 하셨나 봐요. 그래도, 어, 종자성이 좋아 가지고 제가 하나 찍어 올려 봅니다. 어, 요 산채 어, 출발인데 생강은 달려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 난초 품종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서반성이 잘 들어있는 게 요래 어, 또 이렇게 한 두 축짜리 작은 거 하나 올려봅니다. 어, 칠에 영육, 칠에 영육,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또 요 뿌리 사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또 들어봤습니다. 종자는 요 좀 우수한 종자 같습니다. 그래도 요 배양을 잘 못해 가지고 요 뒤에 요 썩은 벌브 쪽은 요 뒤내고 요 정진에는 요 뿌리가 두 가닥 있습니다. 벌브 밑둥이 깔끔하기 때문에 어 뭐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을 듯 싶습니다. 요 긴 뿌리 하나, 짧은 뿌리 하나, 어 요 철사를 잘 감아 가지고 어 신화를 받는 데는 아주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요 개체는 좀 우수해 보이는 그런 개체입니다. 뭐 서반 단엽이라고 팻말에는 그렇게 써 있는데 단엽 뭐 개체는 아닙니다. 그냥 입변, 서반 입변 정도 개체로 이래 보면 되겠습니다. 어, 뭐 서반 입변으로 보겠습니다. 서반 입변 두 촉, 어, 칠에 육육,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삼 번.
감사합니다. 어, 삼 번은 요 작작한 요 보름달로도 한 촉 또 구매가 왔습니다. 난초가 요 상단에는 보면은 아주 건강하고 짱짱합니다. 신화도 요 지금 하나가 지금 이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보름달은 뭐 설명 안 드려도 우리 구독자님이 잘 아실 겁니다. 어, 뭐 전국대회 매번 우승하고 대통령상도 한번 받았고 뭐 그런 품종입니다. 요즘 가격이 많이 착해졌습니다. 보름달이. 어, 보름달 한 촉 십일에 영팔, 십일에 영팔. 아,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요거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또 뿌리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신화도, 신화도 아주 굴단하게 좀 잘 달려 있습니다. 어, 신화의 뿌리도 요 지금 요 생장점이 하나 살아가지고 어, 발화되고 있습니다. 어, 뿌리도 긴 뿌리가 어, 네 개 정도나 되고, 어, 전부 다 포이도 지금 다 깔끔하고 어, 좋습니다. 보름달 한 촉, 어, 십일에 영팔, 십일에 영팔, 가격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어, 사 번은 금종입니다. 금종. 어, 금종 또 한 촉을 또 작은 거를 종자시라고 또 구해봤습니다. 어, 황화두화에는 정식 어, 황두라고 인정할 수 있는 거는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어, 금종, 어, 금종의 어, 최고의 황화로 그냥 어, 뭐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주 꽃이 댕그라이 어, 저 황두로 예쁘게 피는 어, 금종입니다.
또, 또 사이즈가 적지만은 그래도 금종 가격, 금종 가격은 어, 여전히 좀 물고 있습니다. 뭐 많이 가격이 저렴해졌지만은 그래도 금종은 가격이 조금 어, 나갑니다. 사이즈는 칠 점 오에 영오, 칠 점 오에 영오, 가격은 이십구만 원입니다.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난초는 요 전진인데 아주 요 건강하고 짱짱합니다. 사이즈는 적어도 또 신화가 조금 밑달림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렇게 밑달리도 옮게 굵게 달려가 있기 때문에 어, 요거는 다 키워 가지고 때로 분주해 가지고 어, 두 분으로 만들어도 되지 않겠나. 어, 지금 이 시기에 이게 뛰기가 조금 어, 그럴 것 같습니다. 요거는 구매해 가지고 구매자님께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어, 너무 건강한 어, 금종 한 촉입니다. 뿌리도 나름 괜찮습니다. 금종 한 촉, 어, 칠 점 오에 영오, 가격은 이십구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번, 어, 오 번은 주금소심 천수입니다. 또 요 천수 요 또 괜찮은 작을 하나 어, 또 구해 가지고 또 올려봅니다. 어, 뭐 상작은 아닙니다. 상작은 아닌데 그래도 원체 난초가 건강하고 짱짱해서 요 두 촉짜리 또 한 개 또 올려봅니다. 어, 천수 두 촉 십칠에 영칠, 십칠에 영칠, 어, 가격은 어, 삼십만 원입니다. 어, 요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어, 천수 또 한번 틀어보았습니다. 요 뒤에 촉은 좀 작은데 또 요 작년 신화가 또 잘 컸습니다. 잘 크고 또 요 밑에 또 신화가 하나 또 잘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 건강합니다. 요 정도면은 어, 난초가 괜찮다고 봐야죠. 생장점도 지금 다 살살살 내려가고 있습니다. 주금소심 천수 어, 두 촉 십칠에 영칠, 십칠에 영칠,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육 번, 어, 육 번은 요 산채 생강, 어, 생강 서반입니다. 또 요, 요 속에 또 생강근이 요래 달려있는 그런 또 서반을 요 남원 쪽에서 산채가 되었는지 어제 또 남원, 어, 친구한테 또 요, 또 하나 또 구해 가지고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 산채 생강 서반, 어, 사이즈는 작습니다. 요 촉수는 두 촉인데 구에 어, 높이가 요 키가 구 센티미터고 요 폭은 막 아주 가늡니다. 내가 요 사이즈는 안 쟀습니다. 또 요 서반 무늬가 이렇게 또 잘 돼가 있, 다 잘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으니까 또 요 뿌리 한번 보시고 또 구매 바랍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산채 생강 요 뿌리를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어, 난초는 어, 아주 그냥 성질은 좋아 보입니다. 요 밑에 생강근도 이렇게 어, 잘 달려가 있습니다. 요 보면 요 밑에 있는 부분이 생강이고 서반 무늬도 이렇게 잘 들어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서반 단엽이라고 팻말리는 데가 있는데 요것도 뭐 단엽 개체는 아니고 입병 개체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즘 산에서도 이런 어, 품종이 나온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우리나라 산지는 참 무궁무진합니다. 서반 생강 두 촉, 어, 가격은 십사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칠 번, 어, 요 칠 번입니다. 요 칠 번은 요 봉치호피, 어, 또 작은 종자를 또 하나 또 구해가 올려봅니다. 어, 요 작년 신화는 아주 정갈하게 무늬도 발현이 잘 됐고, 어, 엽성도 요 바닥바닥합니다. 어, 봉치호피 또 작은 종자를 하나 입수해 가지고 또 하나 올려봅니다. 뿌리는 좀 탄화 현상은 조금 있습니다. 어, 요거는 제가 코리스 소독 잘 해가지고 어, 그런 식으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지금 요거는 바로 틀어 가지고 금방 바로 촬영해 봅니다. 봉치호피 두 촉, 어, 요 촉수는 여기 뭐 내가 손에 쥐은 거하고 중간촉하고 여기가 작년신하고 세 촉인데 촉수에 큰 의미를 두진 않겠습니다. 어, 뭐 두 촉 반이라 해도 되고 두 촉이라 해도 되고 세 촉이라 해도 되고, 어, 촉수는 큰 의미가 없고, 어, 이 작은 종자들은 어, 촉수를 크게 신경 안 씁니다. 어, 봉치호피 두 촉 십에 영칠, 십에 영칠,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팔 번.
어, 팔 번은 또 원명, 어, 종자를 또 하나 구해보았습니다. 어, 올 함평대회에 원명이, 어, 사 등을 했습니다. 어, 올해 원명이 엄청 꽃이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원, 원명 가격이 많이 들썩들썩하고 원명 구해, 구해달라는, 어, 소장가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또 그래가 또 이런 또 작은, 어, 세 촉짜리에 시내 하나, 세 촉에 시내 하나 붙은 원명을 또 하나 준비해 봅니다. 황화는 그래도 원명이 아주, 어, 꽃이 동구리서리무리하이 참 예쁩니다. 어, 원명 세촉 십삼에 영칠, 십삼에 영칠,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원명 뿌리 한 틀어보았습니다. 뿌리, 뭐, 뿌리는 가닥수도 많고, 어, 괜찮습니다. 요 세촉에 또 신화 하나가 또 잘 달려가지고 또 이렇게 나옵니다. 또 뭐 큰 것들은, 어, 대작들은 가격이 아직까지 비쌉니다. 어, 상작들은, 어, 뭐 얼마 전에 대기 고가에도 우리가 또 판매되었습니다. 또 종자 없으신 분들은, 어, 또 이런 종자를 하나 구입하시어 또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명세촉 십삼에 영칠, 십삼에 영칠, 어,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구 번.
어, 구 번은 웅장하고 우람한 신라 두 촉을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요즘 신라 가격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 신화철에는 가격들이 많이 인상되고 있습니다.
어, 또 요 자기 좋은 또 신라 요 두 촉, 어, 난초도 요 잘생겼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은 난초 다 쭉 건강하고 변이 잘생겼어요. 완전 요 태양초입니다. 또 우리 또 소장관님이 또 배양하고 있는 걸 어제 또 신라 스물두 촉을 또 가져와 가지고 오늘 또 한 분 이렇게 올려봅니다. 신라 두촉 십이에 일 점 영, 십이에 일 점 영, 가격은 오십육만 원입니다. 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우람한 신라, 또요 뭐 신화도 아주 건실하게 잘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어, 뭐 뿌리에 대한 보충 설명은 안 드리도, 아, 이 뿌리가 하나가 상했네요. 한 개 털어내고, 어, 나머지 뿌리는 다 괜찮습니다. 어, 신라 두촉 십이에 일 점 영, 십이에 일 점 영, 가격은 오십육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십 번, 어, 십 번은 요 조홍소, 어, 주금소심 조홍소 두 촉을 또 소개시켜 버립니다. 작은, 어, 전신작은 아주 좋습니다. 어, 난초도 건강하고 깔끔합니다. 어, 조홍소 두 촉 이십삼에 영칠오, 어, 이십삼에 영칠오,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 어, 또 여기 또 아주 건강한 조홍소 두 촉을 또 입수해 가지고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 어, 또 꽃사진은 또 별도로 또 첨부하겠습니다. 조홍소 꽃이 아주 우람하게, 어, 좋습니다. 요즘 뭐 가격이 아주 저렴하니까 여기 촉에, 어, 삼십만 원씩, 어, 이야기해 가지고 또 한번 또 올려봅니다. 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또 조홍소 뿌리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요 탄화 현상은 조금씩 있습니다. 어, 이런 거는 유기질 비료를 많이 줘서 그렇지 난초 병증이 아닙니다. 또 신화도 이렇게 또 잘 달려가 있고, 또 뿌리 생장품도 지금 하나 내리고 있습니다. 어, 난초는 뭐 뿌리는 다 단단하게 좋습니다. 조홍소 두촉, 음, 이십삼에 영칠오, 이십삼에 영칠오, 어, 가격은 육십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높은산에 이렇게 한 열 품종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늘 높은 산을 이렇게 관심 있게, 어, 구독해 주신 구독자님, 어, 감사합니다. 어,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잘 살펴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높은 산에, 어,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어, 유튜브 댓글에다가 몇 번 구매합니다 이러면 안됩니다. 어, 문자나, 어, 전화 주시면은 빠른 구매가 감사하겠습니다. 늘 높은 산내를 이용해 주신 구독자님 감사합니다.